While Sleeping입니다. 한 패가 돼 있네요. 아주 좋아요. 뭔 게임인지 잘 모릅니다. 내일 출근하려면 이제 자야 해. 스페이스바를 길게 눌러서 눈을 감고 잠을 자자. 자는 거야? 오, 안 움직여. 뭐지? 몸이 움직이질 않아. 가위에 눌린 건가? 다행히 눈을 움직일 수 없는 것 같은데. 아, 눈을 움직일 수 있다고. 깨어나려면 어떻게 해야지? 오, 뭐야. 방금 저 소리는 뭐지? 분명 집에는 나 말고 아무도 없을 텐데. 야, 혼자 사는데 이렇게 큰 집을 살아? 좋겠다. 뭐 주위나 좀 둘러보죠. 오, 뭐야. 오, 뭐야. 저게 뭐야? 방금 내가 뭘 본 거지? 뭐 검은 거 슥 지나갔네. 아, 스페이스바 누르고 있으면 되는 것 같아. 뭔가 열리는 소리는 나는데. 어, 진동이다. 누구에게서 연락이 온 거지? 몸을 움직일 수 있어서 확인할 수가 없어. 오, 야, 뭐야. 밖에 뭐 있어. 잠깐만, 눈 감아. 안 돼! 안 돼! 눈 감아! 스페이스바. 내 방에 뭔가 들어왔어. 대체 어디로 간 거지? 어, 뭐야. 보이진 않는데. 울. 귀신이 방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. 방 안에서 귀신이 당신을 쳐다보고 있다면 눈을 감고 자는 척을 하여 귀신에게 들키지 마십시오. 하지만 당신을 쳐다보고 있지 않을 때 눈을 감거나 피해서는 안 됩니다. 아, 쳐다보고 있지 않을 때 감으면 안 돼? 오케이. 계속 주위를 봐줘야 하는 것 같아. 헤어드라이기 소리나. 오, 오, 쳐다본다, 쳐다본다. 자는 척, 자는 척, 자는 척, 자는 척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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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, 됐다. 오. 뭐야. 일단 없으니까 상관없을 듯. 이게 주기적으로 깜빡이네. 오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코르셋도 입었어? 드레스인가? 34, 23, 34. <laughs> 육감적인 바디의 소유자. 이것도 귀신이냐, 설마? 아, 원래 그림이 저게 아니긴 하네.
오, 오케이. 눈 감아주고. 오, <laughs> 또 눈 뜨면 가까워졌을 것 같아. 좀 길게 감자. 1, 2, 3. 오케이, 사라졌고. 오, 방금 뭐가 쓱 지나갔어. 이상현상이 막 그렇게 드라마틱하진 않아서 좀 아쉽긴 하네. 이거 8번 출구처럼 15분 만에 깨면 그것도 그거대로 고역인데. <laughs> 가끔 어처구니 없어. 씨발, 왜 죽은 거야? 귀신이 방 안에 있는지 확인하십시오. 이게 맞아?
5시 허수철이 더 무서우면 개추 크크.
감사합니다. 방 안에 귀신이 없었는데? 계속 크게 둘러봐야 하나. 근데 아, 봐야 하네. 아직 안 간 것 같아. 웃고 있어. 근데 너무 가까워. 힌트. 방 안에서 인형을 발견한다면 사라질 때까지 인형을 주시하십시오. 아, 인형은 계속 봐야 돼? 오케이, 오케이. 또 뭐? 어! 어, 눈 감지 마! 눈 감지 마! 계속 봐! 저 소리는 어디서 나는 거야, 도대체?
안녕하세요, 귀신입니다. 솔직히 허수철 다라이가 저보다 더 무섭습니다. 그럼 이만.
감사합니다. 오케이. 그건 바뀌네. 아니, 너무 가깝다니까? 웃음소리가 바뀌었어요. 이런 fuck you! 이거 왜 죽은 거야? 인형이 어디 있었어, 이 씨발. 이거 환불 못하게 하려고 이러는 것 같은데? 인형, 인형 봐. 아, 이 까가가각 소리가 인형 소리네. 계속 봐. 사라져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디야? 빨리 찾아야 돼. 어디야? 인형 어디야? 인형이 안 보이잖아. 이런 개미친 게임이 있어. 아니, 찾을 시간을 안 줘. 인형이 그냥 깔깔깔거리고 그냥 바로 덮쳐버려. 싹. 그림 없고, 애기 없고.
좋았어. 아, 지금 내가 그리고 급한 게 지금 똥이 마려워. <laughs> 하고 재수 좋아가지고, 아, 빨리 깨면 좋은 상황이야. 몰라. 2차 소화가 됐나봐. 4, 5, 6. 얼른 가, 새끼야. 그만 웃고. 가. 어. 아, 이건 가봐야 돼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오케이. 하... 너 패턴 하나 새로운 거 봤어. 앉아있는 거. 오, 문 닫혔어. New 패턴이다. 개꿀 패턴인가? 엄마? 맘마, 빠빠. 아니, 슈브레. 근데, 오, 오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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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바야. 아! 살았나? 뭐야? 끝나지 않는 가위 눌림. 끝이야? 진짜로? 진짜로? While Sleeping이었습니다. 아, 너무 재밌었다.
세상이 아름다운 이유. Catch you, catch you, catch me.